우정이 원래 유라 언니 팬이었대.
유라만 팬이었어?
아니요, 저 유라 언니랑 재아 언니 팬이었죠.
음.
열동제에서 나만 빼고네?
어,
난 왜 빼는 거야? 너무 땡스러워가지고?
전혀. 할 수 있겠어요. 어, 칠칠맞아. 나 이거 방송에서 맨날 봤잖아.
아니, 게스트 나오는 건 좋은데 너무 약을 팔아놨던데 무슨?
거의 뭐 연예인 나오는 급으로 얘기를 해놨더라고.
근데 어이가 없는 거야. 전혀 막 그렇게 대단하지도 않고 뭐가 자꾸 뒤집어지고 날아간다는 건지.
내 예상에는 입장과 동시에 물음표가 엄청 물음표 핑이 많이 찍힐 것 같아.
게스트 방송에 나 나오는데 너무 앞에서 자기들 안 나온다고 내 따까라로 약을 존나 이렇게 팔아둔 거야.
음. 키는 185가 맞아. 어!
185라고? 그런 맛이 하나도 없는데? 막 듬직하고 남자답고.
차도 막 차 있는데 막 운전 잘하더라, 남자답게.
차가 있어? 차가 왜 있어? 나는 별로 안 친한 거든. 솔직히 말하면은 마담들이 이렇게 좀 푸시를 여러 번 해가지고 나는 원래 정말 검증되고 검증된 사람만 부르거든.
음.
동서를 부를 때는 내가 한 6개월 동안을 제이지에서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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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겠다 해서 이렇게 막 부르는 거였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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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이 친구는 한 번 봤어. 근데 마담들이 한 달 내내 막 푸시를 하니까 그래 뭐 한 달 한 번 정도 끼로 한번 불러보자 해서 만나봤는데 나쁘진 않아. 재능이 있긴 해.
누가 제일 비싼 결이라고 생각해요?
동서랑도 뭔가 조금 비슷한 것 같은데 다르고 재아 느낌도 아니고 유라 느낌도 살짝 있으면서 약간 뒤죽박죽. 그 친구 지금 어떤 일 하고 있는지 밝혀도 되는 거지?
밤에 일하는 거 얘기하는 거 아니면 낮에 일하는 거 얘기하는 거야?
둘 다.
낮에는 아직 퇴사 처리가 아직 진행 중이어서 몰라.
우리 방송이 뭔 줄 알고 괜찮아.
퇴사를 하신대.
왜 퇴사하지? 마치 나 난일 그만두니까 내 미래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난일 그만두지 말고 열심히 해봐 하는 데까지.
네가 책임져. <laughs>
오늘 방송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렇지.
아니 우리 가게 테라 선수인데 내가 왜 선수들을 좀 뭐였지?
우리 가게 선수.
방송에 안 내보내려고 하냐면은 방송에 나오고 싶은 애들이 많거든? 걔 끼순이들만 방송에 나오고 싶어하고 잘생긴 멀쩡한 일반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느낌의 비주얼들은 방송에 안 나오고 싶어하고 내가 막 이렇게 강하게 푸시해도 아 살려주세요 제발. 끼순이 막 시끄러운 애들 막 가볍고 날아다니는 애들 막 파라라라 이런 애들은 막 방송에 나오고 싶어해.
아우.
자기 막 끼에 막 벅차가지고 막 가만히 못 있는 애들 막 끼순인데 이 친구는 끼순인데 테라에는 <laughs> 그런 선수만 있지 않다고. 분명히 멀쩡하고 미모 있고 저 잘생기고 몸 좋고 그런 애들은 방송에 절대 안 나오려고 하고 이거라도
그러니까 우리도 잘생기고 몸 좋은 오빠들이랑 방송 같이 하고 싶어. 4시간 동안이라도 좀 즐겁고 싶단 말이야. 우리들 하고 싶겠어?
전국에 계신 많은 멀쩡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좀 재미가 없더라도 괜찮으니까.
네, 연락 주세요. 댓글 봤어?
어떤 거?
미모는 아니신갑다. 점점점. <laughs> 재미는 있는 거죠? <laughs>
<laughs> 뭐 재미도 없으면 <laughs> 그렇지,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재미마저 없으면은 선수 애들 중에 진짜 잘생긴 애들 많단 말이야.
너무 재미는 있지.
몇몇 잘생긴 애들을 보면은 막 방송에 나오라고 하고 싶거든.
있어. 근데 걔네들은 이럴 게 너무 많지.
그니까 너무 약간 너무 두려워하더라고. 자기 이미지만 쪽 빨아먹고 <laughs> 자기 평생 게이활 자기 게이인데 은둔 게이인데
그렇지. 그 게이 방송 나오셨던 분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 나오니까.
입간판 같은 거 걸어가지고 인재를 찾습니다 해가지고 전국에 종로에 찾습니다.
방송 출연하실 분? 종로에 올리면 안 되지. 그럼 다 끼순이만 와, 연락.
<laughs> 아니야, 종로에도 멀쩡한 사람도 있어.
몸 좋고 그런 오빠들 있지.
어.
다 끼순이라니까. <laughs> 예! 이러면서 나 오늘 3두 했잖니, 3두. 보이니? 보여? 이러면서. 아우, 아우, 지겨워.
만약에 누가 갑자기 오픈카드로 올라와가지고 저 방송 한번 나가고 싶은데요? 나 그런 패기로운 사람이면은 대화 한번 해보고 출연시킬 수 있거든.
야, 유라 있지, 재하 있지, 뭐 기갈센년들 다 모아놓고 저는 그 사이에서 방송을 하고 싶다는 건 패기가 아니라 그거는 객기지, 객기.
안녕하세요.
화면에 유독 여성스럽게 나온다. 그 많은 끼순이들을 제치고 일단 인사부터 제대로 해줘.
안녕하세요, 우정입니다.
몇 살이고.
네.
어디서 일을 하고.
저는 테라에서 지금 선수로 일하고 있는 박우정이고 21살입니다.
박우정이에요?
네, 이제 영어 이름으로 하면은 우정펄이라고 할 수 있죠.
어머. <laughs>
너가 지은 거야?
제가 원래 정우였어요. 그때는 좀 남자답게 들어가가지고 안녕하세요 막 이러고 있다가 들통이 났죠. 뭐 하던 대로 해 이래가지고 안녕하세요 막 이러다가 근데 너는
오케이. 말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나한테.
이름과 매치가 안 되는 것 같아. 약간 매사기 이렇게 앞뒤 체인지해서 우정이 어때 이랬는데 어머 너무 끼스럽고 걸진 게 딱 내 스타일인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가지고 당장 바꿀게요 이래가지고 저 내일부터 우정으로 출근할게요.
있잖아.
목소리 톤이 무슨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
웃을 때마다 아 이거 선물 받았어요.
아, 이거 혹시 애인 있으신 거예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제가 하면 명품이라고. 명품 같아.
주등 끼순이도 아니고.
어머 어머 아니에요.
타비제 얘기하지 마세요.
네.
타비제 얘기하지 마세요.
타비제예요.
심지어 그분 길 가다가 이렇게 스쳐 지나갔는데 내가 난 저 뒤로 얘가 다시 뒤로 간 줄 알고 봤는데 아니었어.
마주쳤어. 네.
아, 이렇게 마주쳤다고?
이렇게 싹 마주쳐가지고 뭔가 뭐가 끌리듯이 이렇게 싹 봤는데 어머나?
이렇게 서로 이렇게 된 거지. 어머.
어머나 이게 뭐지?
저게 뭐. 어우, 소름 돋아. 근데 테란 마담들이 유독 너를 이뻐하더라.
처음에는 나나 언니가 저를 되게 안 좋아했었거든요.
초이스를 보는데 손님이랑 아는 사이였던 거야.
어. 어.
딱 얘가 2번으로 섰는데 어머 누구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미쳤니 너?
어.
그래서 그런 거 안 되잖아 원래.
아, 그치. 테라 마담들은 원래 근데 전통적으로 끼순이를 많이 배척하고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치. 근데 딱 행동이 이쁘더라고. 내가 진짜 막 만취했는데 얘가 집까지 이렇게 내 팔 잡고 집까지 데려다주고.
여기 출연을 노리고 그런 거니 혹시?
아니에요. <clears throat> 나는 근데 안 해달라고.
약간 로비 같은 느낌이었어? 궁금한 게 오늘 약간 체험판 느낌이잖아요.
그쵸.
어.
근데 넌 그 낮을 그만둔다는데 만약에 통과가 안 되면 어떡해?
뭐 통과가 안 되면 이제 다시 이제 그 드렸던 사직서를 죄송해요.
아, 오늘 방송에서 사직서를 이미 냈어.
유일두님 슈퍼채팅 15,000원 감사합니다.
말해 뭐야겠어.
신중하게 생각해보지 그랬어. <laughs> 좀 이따는 이렇게 쉬지 않고 질문할 건데 우리 또 계속 나오면 뽕 뽑거든.
그치.
그러니까 저 오늘 뽕만 뽑히고 갈 수는 없으니까. 왜냐면 이제 앞에는 맛이 바뀌었다, 뒤에 맛 좀 보자 이러고.
앞에 막 탑을 해본 적이 있어 태어나서?
저 이래봬도 A B라면서.
아씨! 미안해. 어떡해.
<laughs> 이게 한 번씩 근지러울 때가 있어.
탑할 때 그런 게
나 어떡해. 나 속이 갑자기 안 좋은데?
아, top할 때는 좀 땡을 빼지 이제.
어떻게?
<clears throat> 이런 다음에 이제.
맞아.
네.
통사로 새기면 되겠다. 야, 둘이서
진짜 그건 아니야, 너무 안.
찌르고 받고 둘이 하면 되겠다.
근지러우시면 긁으면 되지 않나요?
손으로 좀 긁어. 그치?
오늘은 top을 해볼까? 내일은 bottom을 하고 약간 이런 거라기보다는 한 번씩 애인이 너무 귀여워 보일 때가 있잖아요. 오늘은 내가 좀 쟁취해봐야겠어 이러면 나 오늘은 top할래 느낌으로.
어머, 권우진님 댓글 다셨다. 물음표 오리라고? 진짜 세상이 이상해지네 진짜.
<laughs> 핑구님이랑 어떻게. 아, 핑구님이요?
핑구랑 썸을 탔다는 소문이 들리던데.
썸을 탔다기보다는 제 일방적인 구애의 춤을 또 췄죠.
핑구한테?
핑구한테.
네.
아, 어떡해 진짜.
아, 근데 핑구 귀여워.
핑구.
핑구 어린 게이에서는 저기 알아주는 그거야.
제가 그때는 이제 또 신림에 있었어요. 신림에 있는데 이제 술 그 모임이 있잖아요. 다 그냥 고만고만 했는데 뭐 귀여운 사람이 하나 있네? 내 친구가 알아본 거야. 혹시 핑구님? 이렇게 된 거야. 그랬는데 맞다고 핑구씨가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아, 그
핑구는 밖에서도 이름을 핑구로 써? 맞습니다. 제가 핑구입니다.
핑구입니다.
얼굴이 너무 괜찮았어. 그때 너무 귀여웠었어요.
핑구를 꼬신 거야?
그때
어머, 우리 매니저를.
자기소개를 하잖아. 올이라는 거야. 내가 올 좋아한다 했잖아요. 또 올이라고 하고 거기서 이제 자기가 또 소세지가 또
아!
아우.
소세지가 또 맛이 난다 해가지고 그러면은 뭐 맛은 봐야 되니까.
핑구 차단해, 핑구 차단해.
미안해 핑구야.
<laughs> 안녕.
핑구 지금 비상 걸렸어. 멈춰달래.
소세지 어필을 뒤집어지게 하는 거예요.
소세지 어필.
술자리에서 핑구가 내 소세지, 내 소세지 큰데.
내 친구랑 나랑 작전을 짰지. 야, 어떻게든 나 오늘 여기서 둘이서 나갈 거고 내 옆자리랑 나갈 거니까 잘해봐. 이랬더니 이제 걔가 질문했지. 오늘 같이 뭐 자러 가고 싶은 사람 있냐. 친구가 나한테 했어.
지목을 했어. 이분이랑요 이렇게.
끄다네 아주 어린 게이들.
와.
어린 게이들 화끈해.
이제 거기서 너무 잘 풀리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박 타겠다.
박 타겠네, 박 타겠어.
아, 그래 오랜만에 몸보신 좀 하자 이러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우왕끼게 어머 갑자기 혜성처럼 떠오르는 애가 한 명 있네. 저쪽 끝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핑구가 좋다고
어머, 술자리에서 핑구 저기 쟁탈전을 벌이는 거야?
쟁탈전을 벌였지. 근데 갑자기 여기 핑구씨가 나를 버리대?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술자리에서 막 계속 그렇게 찌릿찌릿 걔랑 나랑 이제 하고 있고요. 가운데서 으 이러고 있고.
어머, 꽃들의 전쟁이 됐네.
꽃들의
<laughs> 핑구를
오, 어.
전쟁이 됐지.
노리는.
그래가지고 노래방을 이제 가가지고 보갈 타임으로서 막 찌릿찌릿하게 눈빛을 교환하고, 그래 오늘 내가 가져갈 거야 이런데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는데 뭐 여기서 또 응급실 노래를 부르는 거야.
오, 재밌겠다.
핑구가?
핑구 아예 작정을 했네.
핑구가 노래
핑구 응급실 부르는 거 작정한 거지.
어.
음.
그래가지고 또 거기에 내가 어떻게 반하잖아. 그래가지고 또 터치를 좀 했지. 내가 삭삭삭 만지는데 자기 팔을 만져보래. 나 요즘 운동해 이러면서.
어, 진짜 왜 좋아해, 핑구야.
핑구 소시지.
아우, 나 여기도 단단하고 여기도 단단해.
그러면서 그러고 막 <laughs> 그랬는데 옆에 애가 또 거기에 맛이 났나 봐.
핑구가 만져보세요.
자기야 화장실에 좀 다녀오겠대.
알려야지. 그 센조이 하고 오겠다는 뜻인데 저기 노래방 가가지고.
어머, 맞아?
그래 그랬는데
네.
세면대 꽂고 물구나무
안 되겠다. 이 방법은 안 쓰려고 했는데.
끼를 싹 풍기면서 가는 거야.
예.
그랬는데 여기서 눈치 없게 나도 같이 가. 가 된 거야. 나는 팔 만지다가 옆에 나가 떨어져 있고 자기들 화장실 가고.
저 스튜디오 문 닫아놔야겠다. 오늘 핑구 회의한다고 핑구 뒤에 와 있거든.
잠가 빨리 문 잠가.
머리채 잡으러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야.
한 7, 8분이 돼도 안 나오대?
어머, 어떡해.
예, 나 잠깐만. 아무리 그래도 우리 핑구 매니저인데.
매니저인데 다 매겨도 되는 거야?
그래 오늘은 이렇게 끝인가 보다 또 이러고 이제 재미없다 가자 이러고 이제 새벽 7시에 아침에 해가 쨍쨍하게 떠가지고 현타가 막 오는 거야.
갑자기.
오늘도 결국에 이렇게 나는 딴따라쇼가 되고 남자를 못 먹고 그 와중에 일단 한 3시간 뒤에 출근해야 돼.
어.
<laughs> 그래가지고
오, 너무 비참해. 3시간 뒤에 출근이야. 그러고.
친구 집에 가가지고 그냥 씻고 나 갈게 이러고 택시 타고 또 갔잖아.
불쌍해.
이렇게 놀아.
갑자기 핑구가 너무 박력 있는 남자로 보이네.
어.
생각 순두가 애기로 보였다가. 근데 스튜디오 왔는데 핑구 왔는데 어떻게 했어?
그래서 핑구씨 오랜만이에요.
반응이 어땠어?
잘 지냈어?
<laughs> 약간 여주인공처럼.
난 진짜 아내 유혹기로 끝까지 올라와.
그때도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거 아니야 거의?
근데 오랜만에 보니까 여전히 귀엽더라고.
아, 아직도 좋아?
뭐 좋다기보단 그냥 사회생활에서 만난 다시 만난 연예인 같은 느낌이랄까?
<laughs> 막간 이용해서 광고 아닌데 진짜 이건 너무 혁명적이야. 실론티 제로래.
어머나.
술집에 일하는 선수들, 아가씨들, 손님들이 살찌는 이유가 사실 술보다도 이 실론티 때문이거든.
맞아, 이거 겁나 맛있으니까.
손님들이 제일 많이 섞어 먹는 게 실론티 아니면 물이거든. 실론티 한 캔이 원래 콜라보다 칼로리가 높아. 진짜. 근데 애들이 몰라가지고 막 섞어 먹다가 뱃살 뒤룩뒤룩 나오고 아가씨들도 막 살찌고 하는 건데 실론티 제로가 나왔어.
만세 피치다.
네, 랍스타 어떠세요?
간단한 거?
간단한데 일식?
나 좀 간단한 거 먹고 싶은데? 일식 나쁘지 않지.
일식 약간 초밥수기 같은 거?
초밥 나쁘지 않지.
<laughs> 보통 여기서 한번 꺾을만도 하거든? 초밥 이러고 나나가 초밥 이러면은 아, 딴 거 먹을게 이렇게 꺾을만도 한데 초밥?
끝까지. 아 그래 줘봐 그래.
초밥!
아 내가 얘 닮은 게 있어가지고 디지몬 뭐 닮았지 않아?
스프죠. 디지몬 뿔몬?
아니 귀엽잖아.
아니야.
포코몬?
토코몬.
토코몬? 토코몬. <laughs> 나 토코몬 너무 좋아해.
일행이지 일행이가.
어머 너무 크다. 작게 작게 작게. 여기 토코몬 여기다 이렇게. 선수 하기 전부터 방송을 본 거야?
네, 저 이거 한 2만 명? 율동제 할 때부터 봤죠.
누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저 그때 유라 언니가 너무 삐친
그 언니 떡춤 출 때지.
결국 만나가지고 또
만났네.
만나서 여기까지 오게 됐죠.
유라의 측근까지 됐네.
네, 성덕이죠, 성덕. 어떻게 보면.
어머.
할 수 있겠어요. 아! 어우, 찌찌 맞아. 나 이거 방송에서 맨날 봤잖아. 옆에 같이 나 여기 밥 먹을 때는 같이 있으면 안 된다면서 오늘 또 밝은 옷 입었어 나.
<laughs> 어머 혼나는 거.
아우.
자 여기 줘보세요.
네.
그 주세요. 진짜.
이게 절대 일어나진 않는다. 치우는 척은 뒤집어지게 하는데.
<laughs>
보통 21살이면 일어나는데.
꿋꿋하다 야.
아니야 이게 앉아있어. 이미 늦었다.
야. 끼만 그득그득.
딴따라, 딴따라. 팀 내 분위기 조성.
얘 지금 우아하잖아. 어깨 숄 걸친 거 안 보여? 얘가 초이스를 <laughs> 기억나지?
이러고 조이스파?
이렇게 돌아왔어. 그리고 바로 뽑혔어. 이거 말고 좀 더 북실북실한 거 있지?
퍼 같은 거 있단 말이야.
이렇게 들어와서 1번이야 하고 나간대.
그거.
어디 선수가 퍼를 입고 출근을 해. 아무리 게이 오빠지만. 정말 시대가 달라졌음을 느껴. 선수 애들도 이런 게 뭐 어때서요?
맞아. 근데
선수하는 거 어때? 뭐가 제일 재밌고 뭐가 제일 힘들어?
힘든 게 딱히 없는데? 힘든 건
어머 정말 천직인가 보다.
나랑 똑같지?
아 그래도 뭐 조금 진상 손님 있을 거 아니야. 아우 뭐 뭐야 이거는.
제 손님은 진상이 한 명도 없어요.
왜냐면 얘는 그런 이미지로 이미 초이스가 됐기 때문에 얘한테 진상 안 부리지. 이미 이렇게 들어왔잖아. 동준이 시간 안 돼? 쟤도 올이야.
올 맞아요?
왜
올 맞아요?
뭐라고? top 개 많이 했어.
100번 중에 top을 몇 번 해보세요? 100번으로 치면 10만 번 총 잭스 경험 중에
맞아.
10만 번을 어떻게 해 씨발.
한 200번이면 되게 작은 거잖아 비율적으로는.
비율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올이라는 거에 초점을 둔다? 그럼 저도 올 맞아요. 응. 나도 10번 하고, 10번 중에 한 번은 top하니까 나 올이야.
나도 올이긴 해. 그러면 그렇게 치면 왜 입술 팔를 떨어? 나 근데 너 어머 되게 마음에 든다 우정아. 데뷔를 이렇게 신선하게 좀 뽑아내는 것도 쉽지 않은데.
난이라는 뭔데? 이제 알려줘도 되지 않아?
피자 돌려, 피자.
피자집 점장이야. 피자 어떻게 한다고? 도우 만들 때 어떻게 한다고?
아니, 알아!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족발집에서도 점장을 달고 피자집에서도 점장을 빨리 달고 가게에서도 이렇게 마담 눈에 빨리 들어올 정도면은 얘는 일할 때 진짜 매사기가 있는
거기서 너무,
있어.
거야.
그게 눈에 띄게 일하는 애들이 있어.
그니까.
이럴 때 재밌는 썰 없어?
귀갈이 좀 한 번씩 튀어나와요. 주문할 때도 어느 정도 너무 설명을 내. 너무 매사 깊게 해줬어. 피자 이거 할 건데 고기 들어가요? 이래가지고 아, 고기 들어가시는데 뭐 안 좋아하시면은 빼드릴 수 있고, 아, 그래요?
아,
근데 고기는 안 들어가게 안 돼요? 아, 해드릴 수 있어요. 이러면서 막 하면은 그러고 그러다가 다 이제 주문할 것 같이 해놓고, 아, 근데 이 피자는 하는 순간부터 거기서부터 막 스팀이 올라와. 막 어쩌자는 시츄에이션이야. 막 뒤에 주문은 밀려있지.
그 사람들
그 피자 맛있어요. 그 피자도 괜찮고 이 피자 진짜 잘 나가요. 님들은 안 했죠.
커밍했어 거기서?
저 여기서 오늘 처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약간 저 회사
다 알고 있을 것 같은데 너 빼고.
회사 퇴사 걸컨데 끝까지 아니라고 잡아뗐죠. 진짜 안.
그 사람들이 너가 게이인 걸 모른다고? 모르는 것 같아?
저 여자랑 사귀어봤어요.
몇 살 때?
19살 때.
왜 사귀었어? 얼마나 사귀었는데? 뭐 고등학교 친구였어?
반나절 사귀었나?
반나절?
한번 그냥
<laughs> 이씨 반나절은 누가 사귀었다 그래. 짧아 너무 짧잖아. 며칠도 아니고 반나절이라니. 시간 누가 사귀는 걸 시간 단위로 계산을 해.
여자를 만나봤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반나절 했는데 아닌 것 같은 거야.
넌 뭐든지 짧다.
그쵸, 저는.
첫사랑도 12일, 여자랑 사귄 거 반나절. 토탈 너는 그럼 여태까지 연애한 게 12일 반나절이네?
그쵸. 그쵸.
우왕이야.
졸업하고 했는데 우연찮게 그 보이스 채팅방에서 사진을 이제 없어가지고 사진을 달라 이러고 봤는데 고등학교 동창이고.
보이스 채팅방은 그냥 이렇게 녹음해서 이렇게 탁 하는 거야?
야한 목소리 들려주고 아 자기야 나 막
아 진짜 너무 상스럽다.
뭐야?
그거는 그냥 친구들끼리 얘기하고 약간 그거야.
비둘기 서클 같은 건가?
아니야.
아닌가?
아 막 진짜.
오늘 가입하겠다. 오늘 꼴보니.
이따가 보면 안녕하세요 동준이에요.
<laughs> 합니다. <laughs>
인원수는 정할 수 있는 거고 밖에 안 되는 거야?
아니야, 6명. 6명이 최대야.
너무 6명끼리 너무 돈독하겠다. 여기 저희밖에 없네요.
이랬는데 다 테라 마담들이야.
<laughs> 재하가 남자답게 하고 보세요.
알고 보니. 여보세요? 네, 저 23살인데 아이비리그 커요쌤.
<laughs> 사진
<laughs> 남자답게 생겼다고 막 듣거든요.
아, 우정이 원래 유라 언니 팬이었대.
유라만 팬이었어?
아니요, 저 유라 언니랑 재아 언니 팬이었죠.
열동제에서 나만 빼고네? 난 왜 빼는 거야? 너무 땡스러워가지고.
전혀.
너는 마담 중에 누가 식대?
마담 중에 누가 이게 무슨
너무 어렵다.
무슨 천박스러운 질문이야.
없겠구나. 정우 같은 스타일도 해?
되죠.
되지.
되고 웨이터 오빠도 되고 배인혁 닮은.
눈 웃으면 살살 치는 애? 약간 느낌 있다.
이미 끝났어. 야, 옛날부터 내가 얘기했어. 걔 보고.
아, 옛날에 베니혁이 안 유명할 때부터 현이 얘기 많이 했다.
그래, XX 그래 그 그래.
근데 요즘에 조금 그분이 많이 떴잖아. 걔 너무 착해, 너무 잘생기고.
일반인 게 제일 최대의 흠이야. 어떻게 해야 넘어올까?
출근한 지 3개월 된 선수가 출근해가지고 웨이터를 어떻게 하면 따먹을까?
남자
내가 언제 마담이 될까? 경기도 너무 멀지 않아?
올 생각
심지어 남쪽 경기도잖아.
먼데
거기를 고른 이유가 뭐야? 남자 때문이지.
남자를 골랐으면 서울에 있어야죠, 형.
아니야.
그러네, 나.
시작을 서울부터 해버리면 이름이 알려져서 안 되고 원래 지방부터 공략을 해서 태풍 느낌으로 북상을 해야 돼.
<laughs>
약간 이렇게 싹 다 끌어몰아
이렇게.
아, 이게 쌈 싸 먹어야
올려.
그래.
되는구나. 진실 게임 하나 할까?
붕어빵.
우정이? 솔직히 동서 주춤했을 때 내 차례다 싶었다. 진실 게임.
어머, 어머, 제가 진실을 말할 수 없을 것. 이런 순간에 또 우리 동서 언니 감사합니다.
동준사장 동선
열심히 살게요.
아, 솔직히 얘기해.
오, 너무 좋다.
왜?
했다고.
솔직하게.
저는 뭐 술 먹고 뻗진 않으니까.
오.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아, 근데 나는 처음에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한 5번까지는 봐야 된다고 생각해. 3번, 4번, 5번까지 나와봐야지 아, 얘가 방송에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가.
어.
오늘 우정이 뭐 게스트로 나왔는데 뭐 앞으로 상황 봐서 또 나올 수도 있고 오늘 마지막일 수도 있고.
여기서 마지막에 무서운 멘트를 날리는데 여러분들 진짜 살아서 뵐게요.
아.
너랑 핑구랑 썸을 탔다는.
어머!
우정님 등장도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우주애플님.
어머!
어머,
언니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회장님, 우리 회장님이신데
감사해요. 회장님 오셨어.
아, 회장, 어머,
회장님이 원래 별로 막 그렇게 게스트는 막
어머.
열심히 할게요.
그렇지.
열심히 살게요.
회장님 이게 막 게스트 입한 거 처음인데.
그렇지. 어머.
감사합니다. 회장 감사합니다.
카메라 보시면서 해주세요, 이거.
나 나가 있다. 나 너무 민망해.
회장 감사합니다.
너무 큰가?
아, 감사합니다.
<laughs> 뭐 하는 거야?
야, 잃어버리니까 똑같이 생겼어, 그분이랑.
회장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
<laughs>